천구백팔십육 년 무더운 여름, 인천 옹진군 무의도는 조용한 어촌 마을로 간간이 피서객들이 드문드문 찾곤 했다. 그해 여름, 섬 주민들은 평소와는 다른 존재의 등장으로 불안감에 휩싸이게 된다. 그 여인은 오후 늦게 마지막 배편이 닿을 무렵 선착장의 모습을 드러냈다. 검정 치마에 흰 블라우스를 입고 긴 머리를 질끈 묶은 모습이었다. 손에 들린 작은 여행 가방 하나 외에는 특별한 짐도 없어 보였다. 섬 사람들은 그녀가 어디로 가는지 흥미롭게 지켜봤지만 그녀는 묵묵히 마을을 지나 외딴 폐가로 향했다. 그 폐가는 한때 가족이 살았던 주택이었지만 몇 년 전 화재로 일부가 무너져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다. 지붕은 군데군데 꺼져 있었고 벽에는 곰팡이가 피어 있었다. 하지만 그 여인은 아무렇지 않게 그 안으로 들어가 자리를 잡았다. 처음 며칠은 아무 일도 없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가 잠시 쉬러 온 여행객이겠거니 하고 별다른 관심을 두지 않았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행동은 마을 사람들의 눈에 이상하게 비쳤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지 않았다. 말을 걸어도 고개만 끄덕일 뿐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주민들이 음식을 가져다 줘도 문 밖에 두고 돌아갈 때까지 열지 않았다. 다음 날이면 음식 그릇만 비워져 문 옆에 조용히 놓여 있었다. 가장 이상했던 건 밤이었다. 폐가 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 것이다. 처음엔 바람 소리려니 했지만 계속되는 속삭임과 웃음소리, 그리고 가끔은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누군가 확인해 보려고 해도 그녀는 절대 문을 열지 않았고 창문엔 커튼조차 달려있지 않아도 내부를 들여다볼 수 없었다. 밤마다 이상한 기운에 시달리던 몇몇 주민들은 마을 이장을 통해 그녀의 정체를 알아보려 했으나 마을엔 그녀에 대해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섬에는 출입 기록이 없었고 그녀가 타고 온 배편에서도 이름이 확인되지 않았다. 마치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그러던 어느 날 여인의 존재 자체가 사라졌다. 팔월의 한가운데 그녀가 있던 폐가에는 아무도 없었다. 문은 잠겨 있었고 내부에는 짐도 흔적도 전혀 남아있지 않았다. 마치 처음부터 아무도 살지 않았던 것처럼 말끔하게 정리되어 있었다. 마을 주민 중 하나가 경찰에 신고했고 수색이 이루어졌지만 그녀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다. 폐가 내부에서는 특별한 단서 대신 낡은 유아용 신발 한 켤레와 오래된 가족사진 한 장이 발견되었다. 사진 속에는 그녀로 보이는 여인과 어린아이, 그리고 젊은 남자가 함께 웃고 있었다. 경찰은 과거 실종 신고 자료를 확인하던 중 천구백팔십오 년 한강에서 실종된 여성과 외모가 유사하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그녀는 당시 투신한 것으로 추정되었지만 시신은 발견되지 않아 실종자로만 분류되어 있었다. 가족도 찾을 수 없었고 신원도 명확하게 확인되지 않았다. 이후 마을 사람들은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조용히 입에 담기 시작했다. 그 폐가 근처를 지나가던 주민들은 밤마다 웃음소리와 아이 울음소리를 다시 듣는다고 말하기 시작했다. 철거된 폐가의 터 주변에서도 설명할 수 없는 서늘함이 여전히 감돌고 있었다. 몇몇 주민들은 이 여인이 아이를 잃은 후 정신적인 충격으로 한동안 실종 상태에 있었고 자신과 아이가 마지막으로 함께했던 장소에서 조용히 세상을 떠나려 했던 것이 아니었냐는 해석을 내놓았다. 그러나 그녀가 실제로 죽음을 맞이했는지 혹은 다시 어딘가로 떠난 것인지는 끝내 밝혀지지 않았다. 세월이 흐르며 이 사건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무의도의 흰 블라우스 여인으로 기억되며 전해지고 있다. 섬을 찾는 몇몇 사람들 중에는 여전히 그녀에 대한 소문을 듣고 폐가 자리에 찾아오는 이들도 있지만 그 자리는 이제 작은 풀숲만이 자라고 있을 뿐이다. 하지만 여전히 그 여름에 폐가에서 들렸던 소리는 마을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선명하게 남아있다. 누군가는 말한다. 가끔 바람이 거세게 부는 밤, 그 자리를 지나면 흰 옷을 입은 여인이 멀리 서 있는 것이 보였다고. 그리고 그 옆에는 작고 가느다란 손을 맞잡고 있는 아이의 형체가 있었다고. 그 여인의 사연은 진실로 밝혀지지 않았지만 무의도는 여전히 조용한 섬이 아니다. 때때로 그곳을 찾는 이들은 말한다. 바람이 부는 밤이면 마치 누군가가 등을 지켜보는 듯한 느낌이 든다고. 그리고 그 바람 속에서 들려오는 오래전 어느 여름 밤의 이야기. 엄마, 우리 이제 집에 가는 거야? 낮게 울리는 목소리. 그리고 대답 없는 침묵. 바람 사이로 흩어지는 그 웃음은 아직도 그 섬 어딘가에 남아있을지도 모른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